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대성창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요. 자, 현재 육 퍼센트 자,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자, 오늘 원래는 이천구백육십오 원까지 십이 퍼센트의 자, 급등세가 이어졌고요. 자, 이 종목의 시총은 천오백억 원이지만, 자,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 자, 작년 매출 대비해서 영업이익도 큰 폭으로 자, 올라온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재무 상태는요, 저는 창투사 종목을 좋아하는 게 재무 상태들이 다들 좋아요. 자, 엄청 좋습니다. 이게 무슨 얘기냐면, 뭐 상장 폐지다 뭐다 이런 종목들도 많이 나오잖아요. 자, 부실한 기업들이 많이 있었잖아요. 자, 근데 대선주 중에서 창투사 종목들은 부실한 종목이 거의 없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우선은 대성창투에 대해서 말씀드릴 때 저점 대비해서 이렇게 일 차 상승에 올라왔던 이 면이 단기 백 퍼센트에 대한 상승이 나와줬고요. 다시 한번 저점 대비 천육백 원대 대비해서 이렇게 크게 올라갔던 면도 지금 이천구백육십오 원까지 나와서 거의 백 퍼센트 가까운 자, 상세가 이어지고 있다. 자, 이 종목에 이슈가 있죠. 자, 이슈가 있는데 여기에 대한 이슈를 살펴보기 전에 제가 여러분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자, 선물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선 중요한 거는요, 제가 이렇게 올라갔을 때 자, 초입 구간, 자, 초입 구간이라면 여기에 대한 구간, 여기에 대한 구간, 자, 이렇게 잡아내는 초입 구간에 대한 매매 비법을 알려드리면서 중요한 거는 이재명의 숨은 인맥주가 있습니다. 자, 이재명의 인맥주 왜 중요할까요? 자, 지금 부동의 지지율, 자, 지지율 일 위는, 전체 일 위는 이재명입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파급 효과가 큰데 매집이 끝나가기 때문에 여기 관련해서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요인들이 나올 것이다. 그리고 추가로 또 말씀을 드리면 중요한 거는 제가 종가 베팅을 하고 있습니다. 자, 두 시 오십 분, 그 다음에 세 시에 항상 종가 베팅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성과죠. 자, 지금 시장은요, 관세에 대한 악재는 끝나갔어요. 자, 이게 무슨 얘기냐? 구십 일 유예를 받았기 때문에 삼 개월간은 관세에 대한 악재가 우리나라에서는 크게 벗어났는데, 중요한 거는 관세는 자, 중국발 관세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 관해서 지금 오늘 하락이 나오고 부진한 흐름이 나오잖아요. 자, 그러나 대선주들, 대선주들 특히 지금 대성창투를 기억을 해주시고 봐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자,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게 종가 베팅에 또 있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공약, 자, 이재명에 대한 후보로서, 대선 후보로서 공약이 첫 번째로 나왔다. 첫 번째. 그래서 여기 관련해서 제가 이런 종목들은 계속해서 종가 베팅을 시켜서 자, 그 다음날 상승했을 때 크게 수익을 내는 자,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자, 여기에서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면 선물과 그 다음에 제가 종가 베팅에 대한 중요도에 대해서 간략하게 말씀드리면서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여러분들이 자, 대선 테마주에 대해서 지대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는 대선이 자, 유월 초로 지금 가닥을 잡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유월 초에 자, 대선이 치러질 때 자, 인맥주가 있겠고요. 여기에서는 정책주가 있을 겁니다. 제가 정책주, 그 다음에 인맥주 관련해서 자, 종가 베팅을 시켜드리고 있고요. 이 종가 베팅에 관련해서는 항상 두 시 오십 분, 자, 세 시 구간에서 매매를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삼 일 이전에 자, 삼 일 이전에 제가 추천드렸던 종목에 관련해서 간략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자, 우선은 유라테크 관련해서도 말씀을 드릴 때, 자, 종가 베팅의 기준이 있습니다. 자, 이 종목은요, 삼 일 이전에 제가 이전 고점을 넘어가는 이 시점에서 자, 매수 신호를 드린 거예요. 자, 이 구간에서 왜 매수 신호를 드렸냐면, 이전에 매수한 이력이 있고, 자, 매도한 이력이 크게 없죠. 자, 여기에서 단기적으로 이 종목은 정책주로도 자, 이전에도 급등한 이력이 있기 때문에 자, 매수 신호를 드렸고요. 고점에서 넘어가는 시점에서는 단기 급등이 나왔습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거는 제가 매도, 자, 매도를 문자로도 드리지만 실시간으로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아직도 보유를 하고 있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서, 자, 제가 코나아이 관련해서도 자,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자체가 이전 고점, 자, 이전 고점을 이렇게 넘어가는 시점 있죠. 자, 여기에서 윗꼬리가 나와줬습니다. 자, 여기에서도 제가 말씀드릴 때 매수세가 붙고요. 그 다음에 추가적인 급등, 자, 이전 고점을 넘어가는 이 흐름에서는 단기 급등세가 이어질 수 있다. 그러면서 이틀 연속 매수세가 나와주면서 단기로 이렇게 급등하는, 자, 이력에서는 자, 매수 강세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자, 이 종목은 일 차 파동, 그 다음에 이 차 파동, 자, 삼 차 파동 이후까지도 나와줄 거기 때문에 자, 이 종목은 무조건 잡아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죠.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렇게 급등을 했지만 자, 매도 신호가 아직도 제가 드리지 않았다. 왜냐하면 보유를 하시라고 계속해서 강조를 드렸다. 자, 거기에다가 대상홀딩스에 대해서도 말씀드린 게, 자, 이전 고점을 분명히 뚫어놨습니다. 이전 고점을 분명히 뚫어놓는 이 시점에서 여기 보시게 되면 자, 매수세가 나오지 않는 시점에서는 자, 매수를 안 드렸어요. 근데 이 구간에서 매수 신호가 포착되는 요 신호 있죠. 자, 이 신호가 나와주면서 다시 한번 이 종목 정배열 구간에서 지지를 받고 있으니 자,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리면서 단기 급등이 자, 연속해서 이어지면서 수익 구간을 자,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제가 시그널로 하여금 자, 매수세 양봉에 대한 거래량 있죠. 자, 그렇게 되면 연속해서 이슈적인 흐름이 있기 때문에 급등을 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가 종가 베팅 관련해 가지고 자, 여러분들께 아주 중요한 내용들을 항상 말씀드리고 있고요. 자, 종가 베팅 정치 관련주 현재 급등 테마주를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단타 최소 오 퍼센트 이상, 스윙주도 최소 자, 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얻어갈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단기적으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실 때 공일공 오일이사에 구구팔사 번으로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 종가 베팅 자, 두 시, 두 시 오십 분에서 세 시 구간, 자, 이 구간에서 항상 매일매일 급등주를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우선 대성창투가 올라갈 수 있었던 거는요, 이재명이 대선 출마를 하고 나서 바로 이야기한 게 스타트업, 그 다음에 벤처기업의 대규모 투자로 경제를 성장하겠다. 자, 이것 때문에 급등이 나와줬어요. 급등이 나와줬는데, 자, 대선 출마를 하면서 첨단 과학기술, 정부가 대대적으로 투자하면 자, 살아날 수 있다. 자, 이게 무슨 얘기냐면 결국에는 관세 정책을 트럼프는 피고 있죠. 여기에서 우리나라에 관세가 계속해서 물리면, 자, 우리, 우리나라 뭐 반도체도 있고 여러 가지 사업들이 자, 펼쳐지는, 특히, 특히 이 수출하는 기업들이 있잖아요. 뭐 현대차는 그나마 살아났지만, 자, 바이오 기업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근데 여기에서 벤처, 그 다음에 스타트업에 투자를 해서 정부가 이거를 어떻게 보면 삼성에 대한 기술을 유지할 수 있도록 자, 이렇게 투자를 하자는 거예요. 그래서 스타트업에도 투자를 하고 그 다음에 벤처기업에도 투자를 하면서 자, 이렇게 삼성기업, 제이의 삼성기업이나 제이의 에스케이 하이닉스처럼 자, 그런 기업을 발굴하고 자, 이런 것들을 다 도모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국가에서 이게 해야 된다. 자, 이런 공약을 내비쳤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먼저 지금 대선 관련해서 공약이 먼저 나와줬기 때문에 상승을 할 수가 있었다. 그래서 이 종목, 자, 지금 대성창투를 바라봤을 때 자, 크게 올라갔지만 실은 크게 올라가진 않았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전에 크게 올라갔던 이 시기가 자, 오천칠백 원 구간이 이천이십일 년도, 자, 이때도 대선 관련해서 정치 관련주, 자, 대성창투는요 정치 관련주로도 잘 엮이는 종목이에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지금 벤처 투자, 이게 이재명주인데, 자, 여기 보세요. 지금 이제 올라오는 이 면이 저는 어떻게 보고 있냐면, 자, 요 선 보이세요? 자, 이 선 지금 내려가고 내려가고, 그죠? 자, 이 선이 무슨 선이었냐면 일목균형, 자, 일목균형에 대한 저항권이었습니다. 자, 이거를 뚫어냈고요. 이십일 선도 뚫어냈고요. 저항권, 웬만한 저항권은 다 뚫어냈다. 대성창투가 지금 올라가는 게 일 차가 나오고 이 차가 나왔지만, 자, 이 차는 진행 중에 있고요. 우리가 이 파동을 봤을 때 삼 차 파동, 그 다음에 사 차 파동, 그 다음에 오 차 파동까지 우리는 기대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대성창투의 상승세는 지금 일 차 파동 내지 이제 이 차 파동으로 넘어가는 이 흐름에서는 자, 이전에도 이렇게 크게 급등했던 이력들이 있어요. 자, 지금 이재명이 지지율이 어차피 일 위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는 자, 민주당 쪽에서 나왔을 때 자, 계속해서 이어갔을 때 국민 지지를 받는 게 가장 중요한데, 이 지지율로 하여금 만약에 대선까지 성공을 시켜도 대통령이 되잖아요. 자, 이 이후에도 자, 이후에도 대성창투는 더 올라갈 수밖에 없다. 왜냐면 창투사들의 투자 이 방향성이 자, 앞으로 정부에서 자, 투자를 해서 자, 앞으로 같은 자, 이 투자에 대한 방식들이 굉장히 유리하게 작용을 하면서 여기에 대한 기업들의 이제 활동 있죠. 기업들의 사업에 대한 확장에 대해서 크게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가치가 굉장히 크다. 그래서 여기에 대한 공약도 중요했다. 그래서 이재명의 지금 민주당 쪽의 이 공약은요, 굉장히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요인이기 때문에 오천칠백 원까지는 자, 대선 관련주로서는 열려 있다라고 보셔야 돼요. 그러면 여기에서 사실상 지금 이천팔백 원 구간이지만 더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요인이 되고요. 자, 이미 지금 제가 말씀드렸죠. 저항권을 돌파를 했기 때문에 자, 매수 수급이 강하게 붙어주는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서 보시게 되면 자, 제가 매도를 한번 볼게요. 오늘 같은 경우는 매도가 이제 거의 다 올라갔기 때문에 자, 백사십만 주에 대한 매도세가 이어지면서 자, 육십만 주의 순매수가 이어지지만 자, 매도세가 끊임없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자, 엔에이치 지금 미래 한투 자, 이렇게 매도세가 나와주고 있지만 상승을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삼성에서 그 다음에 키움증권, 케이비에서도 매수세가 나오고 있는데 오늘만 봤을 때는 자, 이미 자, 고점에서 일단 매도세가 나오는 건 세력에 대한 물량, 그 다음에 자, 또 매수가 나오는 거는 계속해서 순환 상승을 위해서 자, 이게 세력들이 두 개 이상이 지금 붙어 있다. 자, 여기에 대한 정보는 제가 받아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제가 소통방에서 말씀드리고 우선 제 소통방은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그래서 무료로서 들어와 주실 수가 있는데 중요한 거는 이 매매 동향을 제가 왜 말씀을 드리고 있느냐. 아까 월봉을 제가 말씀드렸듯이 자, 이 매수세, 자, 중요하죠. 매수세가 중요한데 매도세가 나오고 있다. 자, 이게 고점이다. 자, 그럴 수도 있어요. 왜냐면 이 차 급등에서는 자, 단기적으로 올라갈 때 이렇게 이런 단계별로 이렇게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 일봉사 자, 올라갔을 때 이게 단계별로 매수세가 붙고 있는데 오늘은 매도세잖아요. 근데 저는 매도세가 나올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자, 매도세가 나와주면서도 올릴 수가 있어요. 대신에 조정도 당연히 받을 수가 있겠고 자, 여기에 조정에 대한 범위도 알려줄 텐데 중요한 거는요. 자, 이 종목이 이렇게 이전에 크게 올라가고 또 한번 반등까지 나와줬을 때 이때가 문제예요. 자, 이때가 매물이 계속해서 자, 이어지는 이 흐름에서는 자, 단기적으로 이렇게 하락을 보였잖아요. 결론적으로 여기에 대한 매물이 자, 여기에서 다시 올라갔을 때 다시 올라갔을 때 매물이 출회가 될 수밖에 없다. 자, 이거에 대한 묵은 물량이 출회가 되기 때문에 자, 음봉에 대한 거래량 있죠. 자, 이거는 원래 올리면서는 발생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음봉은 이렇게 더 크게 발생되는 게 좋거든요. 왜냐면 얘가 어찌 됐던 간에 거래량이 조금 나오면서 올라갔다가 거래량이 터졌어요. 그죠? 그리고 나서 음봉 거래량이 나왔는데도 상승을 보이고 있죠. 자, 여기에서는 얘네들이 이 고점을 올라갈수록 매물 출회, 자, 매물 출회가 나오는데 이게 대선주로서는 매물 출회가 나오더라도 더 올라갑니다만, 자, 거기에서 조정이 나올 때, 조정이 나올 때 우리는 저가 매수를 해야겠죠. 자, 이 종목을 지금 단기적으로 매수하신 분들은 현재 오늘 구간에서도 수익 실현이 나온다, 아니면 수익 실현을 한다, 그것도 좋아요. 그 대신에 다시 한번 저가 구간, 그 다음에 일정 구간, 일정 이 구간이 있어요. 지지 라인들이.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소통방, 자, 지금 상단의 번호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정확하게 타점을 잡아가지고 매매를 하고 있다. 그리고 제가 뒤에 가서는 매매 비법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매매 비법이죠. 그 다음에 이재명에 대한 숨은 인맥주에 대해서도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께 제 소통방을 공개해드리자면 기간 정보지 고급 정보를 무료로 공유를 하고 있고요. 자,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이 아실 수 없는 자, 정보들을 공개를 해드리고 있다는 겁니다. 자, 소통방 입장 시에는 선물, 자, 급등 종목을 바로 공개하고 있어요. 자, 이 히든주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반드시 선점해야지 수익을 크게 내실 수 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실시간 대응 및 매매 알림 서비스를 드리고 있어서 자, 매수 매도에 대한 타점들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단타 수익 매매는 시장이 급락을 하더라도 여러분들 삼 퍼센트 이상 수익입니다. 자, 여기 관련한 프로젝트는 제가 뒤에 가서 말씀드리겠고, 자, 반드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되 공일공 오일이사 구구팔사로 자, 문자 전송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많이 여러분들이 제 소통방에 들어와 주실 수가 있는데, 자, 우선 삼 퍼센트 이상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때 제가 백만 원 가지고 백만 원 가지고 자, 지금 자, 목돈 만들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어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우리나라 주식시장 자, 이십이 일이잖아요. 자, 여기에서 삼 퍼센트 이상만 매일 수익을 이어갈 때, 자, 한 달에 백 퍼센트의 자, 수익을 이어갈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백만 원 가지고도 이백만 원을 만들 수가 있는데, 자, 이렇게 해서 자, 육 개월에 걸치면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육 개월 내에 자, 육천삼백 퍼센트가 마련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육천삼백만 원의 자, 수익금이 마련이 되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여러분들은 크게 목돈을 만드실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이미 육 기까지, 자, 육 기까지 끝내놓고 지금 칠 기를 모집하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다음에는 제가 특급 이벤트로, 자, 우선은 제 소통방이 천 분이 넘어요. 그래서 소통방에 들어오시게 되면, 자, 이거는 제 밥줄입니다. 자, 우선 폭등주 매매 비법을 알려드릴 때, 자, 우리가 흔하게 매수 시그널, 자, 시그널을 잡을 때, 자, 선행으로 잡았다면, 자, 만약에 급등했을 때 잡는 게 아니라 먼저 마-, 잡았다면 여러분들은 당연히 크게 수익을 낼 수가 있겠죠. 자, 여기에 대한 시그널이 잡히는 매매 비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대선 관련해서 자, 단기 급등세가 많이 나오는 종목과 그 다음에 일부 테마주들 관련해 가지고 급등하는 종목들이 있잖아요. 자, 여기에서는 여기에 초기, 자, 초기에 잡아내는 시그널로 자, 일 차 급등, 이 차 급등, 삼 차 급등까지도 다 잡아낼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자, 폭등 매매 비법을 여러분들 다 선물로 받아가시고요. 제 소통방은 무료 운영입니다. 그래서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야 링크 발송을 통해서 단기 폭등주를 매일 문자 발송을 통해서 여러분들 단기 수익을 크게 이어가실 수가 있다는 것이고요. 지금부터는 여러분께 히든주를 또 공개해 드리려고 하고 있는데요. 자, 바로 이재명에 대한 인맥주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보시게 되면 자, 저점 대비해서, 저점 대비해서 이 고점까지 올라왔던 면이 자, 이전에 대선 때 자, 무려 천 퍼센트 이상 올라갔던 인맥주입니다. 여기에서 이 인맥주, 이재명의 인맥주는요. 자, 이재명이 더불어민주당 대표와 자, 중앙대 동문이라는 점에서 이재명 테마주로 분류됐던 인맥주고요. 자, 그리고 이 종목 자체가 자, 핵심 부품을 생산해서 에이치디, 두산밖에 국내외 대기업에 공급을 하고 있으면서 올해 자, 유망한 종목으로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자, 여기에는요, 대주주 지분이 오십오 퍼센트, 자사주 십 퍼센트 포함해서 총 육십오 퍼센트의 지분을 보유하고 있는 품절주인데, 자, 치기만 하면 그냥 올라가요. 자, 지금 매집이 끝나갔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매집봉이, 매집봉이 크다랗게, 커다랗게 나오면서 현재 자, 지금 단기적으로 자, 이십일선에 걸려 있지만 여기에서 날아갑니다. 그냥, 그냥 날아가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엄청난 매집이 끝나가는 이 시점에서는 자, 이재명주로 급부상한다면 바닥권에서 최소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 가능한 종목이기 때문에 소통방에 입장하신 모든 분들께 이 종목을 바로 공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꼭 매수하셔서 크게 수익을 내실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고요. 자, 위에 상단에 번호 보이시죠? 자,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시면 제가 정보, 자, 찌라시, 찌라시에 대한 내용들, 그 다음에 여기에 대해서 고급 정보가 또 있어요. 자, 이걸 기간 매수하는, 자, 기간이 들어오거나 세력이 들어왔을 때 매수할 수 있는, 탐지할 수 있는, 자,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면서 여러분들이 물린 종목들도 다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혼자서 매매하지 마시고 상단의 번호 숫자 이 번을 문자로 보내주셔서 제 소통방 꼭 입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